벵에돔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한 가지가 빠졌는데요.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편광안경입니다. 편광안경은 벵에돔 낚시뿐만 아니고 바다에서 반사가 되는 자외선, 바다에서 받는 자외선은 육지의 3배가 된답니다. 그래서 낚시인들이 보통 좀 낚시를 오래 하신 분들은 백내장 수술을 많이 하게 됩니다. 바다에서 반사가 되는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특히 벵에돔 낚시를 할 때는 필수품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것은 일반 평광이 잘 안되는 막 그런 안경이라든지 또 선글라스라든지 이런 것을 끼고 하다 보면은 벵에돔이 피어오르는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. 하는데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편광 안경은 굉장히 효과가 탁월한 그런 편광 안경이기도 합니다. 물속을 이렇게 들여다 보면은 2, 3m 속에 피어오르는 그런 벵에돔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아주 탁월한 그런 편광 안경인데요. 그래서 벵에돔 낚시를 할 때는 필수품으로 편광 안경만큼은 꼭 착용을 하고 낚시를 하셔야만 합니다.